네, 국회 출입 기자님들께 저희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한동훈 장관이 기자님들께 저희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한동훈 장관이 기자님들께 저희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해야 될 법무부 장관이 전국의 혈세를 들여서 팬미팅, 팬사인을 진행하러 다니질 않나. 입만 열면 야당과 진보 세력에 대한 음해와 조롱을 끊이지 않더니 이제 급기야 김영배 의원이 물어보니까 그건 의원 개인 맘대로 생각해라라는 막말을 진행했고, 또 우리 국회 출입 기자단께서 명품 수수 의혹이 큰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니까 민주당이 그렇게 물으라고 시킨다고 하던데 그래서 내가 그러면 그 말 못할지 않느냐라는, 세상에 아마 국회 출입 기자님들께서도 그렇게 시건방지고 그렇게 의원들과 기자단들의 직무를 모독하고 모욕하는 그런 국무위원은, 또는 사실 국무위원을 떠나서 어떠한 공직자도 그런 태도를 보인 적이 없죠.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온갖 범죄나 비리 의혹을 대응해온 민간 시민단체들과 함께 수고해 주셨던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과 함께 한동훈 장관 긴급 규탄 기자회견을 개최하고자 합니다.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일하고 윤석열 김건희 온갖 비리 진상규명모임 간사를 맡고 있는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맨 오른쪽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 진상규명 농성단 단장을 맡고 계시는 여주 양평에서 오셨습니다. 민주당 전 양평 여주지역위원장 최재관 선생님 오셨습니다. 최근에 검사들의 불법 부당행위를 계속 대응하고 고발해오고 계시는 검사 모임의 오동현 대표 변호사 오셨습니다. 민주당 강득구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주당 강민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또 민주당 신정훈 의원님, 김두관 의원님도 함께 하십니다. 좀 이따 오신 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 임세은 공동소장님 오셨습니다. 민주시민기동연대 대표를 맡고 계시는 양희삼 목사님 오셨습니다. 제가 그 기자회견 자료에 윤석열 김건희 비리 비호에 앞장서고 아예 김건희 일가의 집사로 전락한 한동훈 장관이라는 기자회견 자료를 지금 배포를 하였습니다. 기자회견 취지 말씀을 강득구님께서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속보가 떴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비대위원장직 수락하고 그리고 오후 5시에 법무부 장관 이임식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 도를 넘었다. 그래서 이 발언에 대한 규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저희들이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그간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은 모른다라고 계속 발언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몰카 공작이라고 규정하고 본질인 명품 수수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아무 말도 못하는지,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 국민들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진짜 한동훈 장관이 몰랐다 그러면 저는 직무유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는데도 모른 척 한다 그러면 국민을 기만하고 국민을 모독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온다고 합니다. 저는 검찰총장 출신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오는 법무부 장관 검사 출신 한동훈, 이 정권의 본질이 이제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검찰 정권임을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더 국민을 분노케 하는 것은 한동훈 장관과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보여준 선택적 정의가 이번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과 관련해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국 장관 압수수색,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 압수수색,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의 압수수색까지 민주당 관련 인사들은 작은 실마리만 보이면 그야말로 별건 수사 포함해서 수백 번의 압수수색으로 먼지털기 수사를 밥 먹듯이 해온 그야말로 법무부 장관의 가장 이 정권의 앞제비 노릇을 하고 그리고 이 정권의 대주주로서의 역할을 해온 한동훈 장관의 선택적 정의, 이거를 이번 총선에서 국민들이 저는 분명히 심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김건희 여사 주가조작, 그리고 학력조작, 경력조작 의혹, 최은순 씨의 잔고조작, 부동산 투기, 사문서 위조, 농지법 위반 의혹, 그리고 올해 국민을 가장 분노케 했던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까지 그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수사하고 있었는지 한동훈 장관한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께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동훈 장관이 그야말로 정치권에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장관에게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건불 10년 하무 11홍, 권력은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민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분노의 임계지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4월 10일 한동훈 장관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은 심판할 겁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한동훈 장관을 심판하는 선거일 겁니다. 이제라도 국민의 마음을 제대로 읽는 한동훈 장관 되시기 바랍니다. 용도 폐기되고 갈 곳 잃어 방황하지 않으려면 지금이라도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십시오. 여의도에서 일하고자 한다면 더 국민을 생각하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치는 결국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겁니다. 그 마음을 얻지 못하고 그리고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면 정치의 말로가 언제나 결국은 비극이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역사가 가르쳐준 정치인들에게 그리고 정권에 준 교훈입니다.
예, 강득구 의원님 감사합니다. 민주당 신정훈 의원님께서도 함께 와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한동훈 장관의 워딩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국회 출입 기자님들, 소통관 출입 기자님들이 공식적으로 아주 강하게 항의하셔야 됩니다. 꼭 항의해 주실 것을 제가 오늘 당부도 드립니다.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애쓰시는 기자님들을 이렇게 모독하는 국무위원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명품 수수 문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으니까 이렇게 답합니다. 한동훈 씨가. 그 민주당이 저한테 꼭 그런 거 물어보라고 시키고 다닌다 그러던데요. 여러 군데다가. 여기 계신 기자님들께서 그 이슈가 아주 중대한 영부인의 범죄 비리 의혹이고 인사개입 의혹까지 불거져서 당연히 자발적으로 물어보셨을 것입니다. 기자의 양식과 양심으로. 그런데 민주당이 시켜서 물어보는 거냐라고 기자님들과 민주당 모두를, 야당 모두를 이렇게 모독 모욕했습니다. 이런 국무위원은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탄핵이 무서워서 비대위원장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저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여당이 비대위원장이 되는지 정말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비대위원장이 아니라 김건희 일가 비리 비호위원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특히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지금 불거진 6개월째인데 법무부 장관 전혀 물어보면 나한테 물어보냐라고 오히려 의원들에게 역성을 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진상규명 국민농성단 최재관 위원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이제 발생한 지 6개월, 7개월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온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이제 진상이 95% 정도 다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그렇게 숨기려고 했고 수많은 거짓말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상이 다 드러났습니다. 대통령 인수위 시절에 바로 계약서 용역 체결되고 단 5일 만에 노선 변경이 지시가 되는 문서가 발견이 됐습니다. 이제 그동안 뭐 민주당이 했다, 양평군이 했다, 용역사가 했다, 이런 모든 거짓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대통령 인수위에서 핵심 측근인 그 이철규 인수위 총괄보좌, 그리고 인수위 기획위원이었던 원희룡 국토부 장관, 다 당사자들이 있는 가운데 노선이 변경되었고 그 종점에 대통령 부부의 땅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공수처에도 고발을 했고 남부경찰청에도 고발을 했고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그동안 계속 요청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전혀 진상이 밝혀지고 있지 않는 것은 이것을 숨기려고 하는 것인지, 아예 조사를 못해서 안 하는 것인지, 안 해서 안 하는 것인지, 이것은 정권에 대한 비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대답해야 합니다. 대통령 인수위 시절에 대통령 최측근들이 대통령 땅으로 노선 종점을 바꾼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모르면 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부부의 명확한 답변이 필요하고, 그리고 한동훈 장관, 이 사건에 대해서 이미 많은 부분이 드러나면서 종점을 최초로 변경한 문서 삭제를 국토부가 용역사에 삭제하라고 지시하고 그것을 공개한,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속이려고 한 그런 명확한 죄상들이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전혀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들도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국정농단의 진상이 거의 다 드러난 만큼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명백하게 대통령 부부의 입장이 드러나고 그간의 문제점들이 밝혀질 것을 촉구하고, 한동훈 장관은 그거부터 마무리 짓고 정치권으로 나가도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한동훈 씨가 비대위원장이 되면 아마 수없이 많은 기자분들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비리 문제에 대한 입장이 뭐냐 묻겠죠. 기자님들께서 많이 물어봐 주십시오. 한동훈 장관의 이 경박하고 천박한 언동이 많은 국민들을 분노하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 오셨는데요. 짤막하게 각계 규탄 말씀 듣겠습니다. 먼저 검사 검사 보면 오동훈 변호사님, 그리고 민주시민기동연대 양희삼 목사님, 민생경제 임세훈 사님 순서로 짤막하게 각자의 위치에서 한 말씀씩 해주시겠습니다.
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대표를 맡고 있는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지난 19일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뇌물수수 그리고 인사개입 의혹과 관련된 내용으로 공수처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용산관저 앞에서 수사를 공정하게 수사를 진행해 달라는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한 바 있습니다. 근데 한동훈 장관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특검은 악법이고 김건희 여사의 명품 수수 의혹은 몰카 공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스스로 몸을 낮추는 전형적인 정치검찰의 행태입니다. 심지어 명품 수수 의혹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는 민주당이 시켜서 질문하느냐는 신경질적인 반응으로 답했습니다. 국회에서 야당 국회의원들을 향한 체포동의안을 설명할 때는 피의사실 공표 논란까지 일으켜가며 장황하게 말했던 한동훈 장관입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권력에 불리한 질문에는 제대로 된 답변은커녕 기자마저 공격해버립니다. 비겁하고 옹졸합니다. 누구에게도 맹종한 적 없다는 한동훈 장관의 모습에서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윤석열 총장의 모습이 보입니다. 한동훈 장관은 누구를 맹종하고 있습니까? 국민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까? 김건희 여사입니까? 공수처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한 범죄 의혹에 대해서 공정하게 수사를 진행해 줄 것을 다시 한 번 더 촉구드립니다.
네, 민주시민기독연대 양희삼 목사입니다. 징글징글합니다. 한국 국민으로 사는 게 참 힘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절망감에 휩싸입니다. 진실한 대한민국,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원하고 여전히 바라지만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장관의 모든 언행과 말과 행동들은 공무원의 정치 중립 위반입니다. 그런데 왜 언론들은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비판을 하지 않는지 제가 다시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저는 공군 군목으로 9년을 있었습니다. 군인이었기 때문에 군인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치 중립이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 장관이란 자가 저런 행동을 하는데도 왜 누구도 한마디 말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발 바른 언론이라면 정확한 문제를 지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악법이고 무엇이 공작입니까? 주가 조작을 수사하는 게 악법입니까? 대통령의 부인이 디올백을 받는 것을 탐정 취재한 것이 공작이란 말입니까? 제발 상식적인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아이폰 비번이나 까고 휘발 영수증이라는 헛소리나 바르게 해명하고 비대위원장을 하든지 뭘 하든지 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생경제연구소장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민세인입니다. 경력 조작, 논문 조작, 학력 조작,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국가 사업이 어떤 특정인의 땅으로 휘는 조작, 그리고 저희가 도로 조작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고가의 사치품을 수수하는 행위, 자범입니까 아닙니까? 일당 야당 대표에게 자범 운운하는 한동훈 장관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건들은 뭐라고 칭할 건가요? 자범입니까? 아니면 뭐 대도입니까? 이 부분은? 네, 지금 한동훈 장관이 해명이 참 기가 막혔습니다. 이번에 김건희 씨 관련된 고가 사치품 수수 영상에 대해서 몰카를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몰카도 예고받고 당합니까? 그리고 100번, 1000번 양보해서 몰카라고 쳐볼게요. 몰카를 하겠다고 사진까지 보내서 카톡으로 확인받고 갔습니다. 그렇게 몰카를 당하는 경우도 있나요? 참 황당한 노릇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통령 배우자는 이렇게 맨날 당합니까? 계좌도 당해가지고 주가 조작으로 이용당해서 십몇 억의 수익이 나기도 하고요. 해외에 가서 경호원과 대동하여 고가의 멀티샵에 호객을 당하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고가의 핸드백을 당합니까? 받는 걸 당합니까? 참 기가 막히고요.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간다고 지금 속보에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비상대책은 지금 대통령 부부 가족이 비상대책입니다. 이 부분도 해결 안 하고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모습에 참 저도 야당 쪽에 있는 사람으로서 매우 황당하기 그지없고 가서 임무수행 잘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각계에서도 아주 분노가 크게 답니다. 한동훈 장관 비호감 62%라는 최근 여론조사 나왔던데요. 그 서울의 소리 동영상을 보시면요, 그 최재형 목사 취재 경위를 밝히지 않았습니까? 2000년 6월에 만났는데 금융위원 누구를 시켜라고 전화를 대놓고 밀실인 코바나 컨텐츠 하는 걸 보면서 큰일 날 사람이구나. 그래서 9월 달에 다시 명품 사진 보내줬더니 낼름 들어와라 그러고 경호를 무력화하고 출입 기록이 남지 않는 밀실 코바나 컨텐츠 또 불러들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탐정취재 잠입취재를 결정했다라는 진술을 하셨습니다. 그 전 과정을 보면 굉장히 정당하고 투명합니다. 물론 취재윤리 위반은 충분히 논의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9월에 남긴 거에 보면 샤넬 향수에서 명품 백을 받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3명이 또 신라면세점 고가품으로 추정되는 박스를 들고 기다리고 있고 출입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손을 떼겠다는 코바나 콘텐츠에서 대통령 집무실이나 접견실이 아닌 곳으로 사람들을 마구 불러들여서 로비를 받고 뇌물을 받거나 명품을 받거나 비호감법을 위반한 정황이 아주 뚜렷하게 드러난 겁니다. 이 사건만 있는 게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온 국민들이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진짜 큰 문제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모른다고 거짓말하고 언론 보도가 없어서 모른다라고 둘러대고 또 거짓말하고 이미 그때도 언론 보도 꽤 있었는데요. 이제는 야당이 시켜서 이런 거 나한테 물어보냐고 국회 출입 기자 전체를, 한국 기자 전체를 모욕하고 망신을 준 사람입니다. 예, 우리 신정훈 의원님하고 강민정 의원님께서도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그 장관의 행태 때 많이 분나실 때 짤막하게 한 말씀. 예. 강민정 의원님, 신정훈 의원님 말씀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한동훈 장관이 사퇴를 하고 국민의힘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간다고 합니다. 저는 타이밍이 참 절묘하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2개월 정직과 관련된 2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 재판에 원고가 됐을 때 패소할 결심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이 우리들의 예상이 빗나가기를 바랬지만 역시 예상했던 대로 패소할 결심을 성공시키고 그것이 완료되고 난 바로 직후에 정치권으로 나가겠다고 사직서를 낸 거죠. 국가 권력을 공직자가 사적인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남용하고 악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렇게 법무부 장관이라는 공직을 맡고 있으면서 이렇게 사적으로 공직계 권한을 이용한 사람이 과연 어떻게 정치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안 봐도 뻔합니다. 또 우리의 예상을 빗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언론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검찰이 언론을 자신의 어떤 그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하수인 혹은 하부기관인 것처럼 생각하고 검언유착을 일상화해왔던 한동훈 장관의 언론관이 이번에 이 명품백과 관련된 이 기자의 질의에 대한 답변에서 제어되지 않고 그대로 드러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자들이 시키만 하는 사람들이고 정치권의 하수인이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법무부 장관을 했고 또 바로 이제 곧 정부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모두의 국가적인 어떤 저는 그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견된 대로 하시겠지만 여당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이 돼서 어떻게 할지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정훈 의원입니다. 국민들은 매일매일 눈뜨기가 두렵다고 합니다. 대통령 일가에 계속되는 내로남불, 어디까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건지 정말 두렵고 두렵기만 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또다시 대통령의 아바타 한동훈 장관이 정치의 영역까지 이제 뛰어들어서 법치의 이름으로 국민들의 민생을 또 정치를 얼마나 유린할까 두렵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양평 고속도로 또 노선 변경, 또 장모의 통장 조작, 이 모든 것들은 도덕적으로 비난받아야 될 일이 아니라 법률적으로 처벌받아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치를 관리해야 될 그런 장관은 늘 국민들을 기만했습니다. 또 우롱했습니다. 철저히 상대방에게는 수도 없는 영장과 또 소환을 계속하면서도 대통령 일가의 그런 계속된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늘 관대하고 또 국민들을 기만했습니다. 이번에 한동훈 장관의 비상대책위원장 선임은 이제 윤석열 정부가 정말 막장으로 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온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또 확인시켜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영역에서 정말 법이 다 하지 못하는 역할들을 통해 가지고 민생을 구하고 또 나라의 일들을 해결해 나가야 될 중차대한 역할들을 오로지 내로남불의 그 칼날로 해결하겠다는 윤석열 정부, 그리고 한동훈 장관의 그야말로 이 자만과 또 그런 횡포에 대해서 온 국민과 함께 우려하고 또 지켜볼 것입니다. 국민들은 한동훈 장관의 이러한 법치를 빙자한 민주주의 압사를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바라만 보고 있지 않을 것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기자님들 저희 이제 각계 입장 발표 끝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자님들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보면 꼭 물어봐 주십시오. 고등학교 2학년 따님이 앱을 200만 원 주고 사서 경신대에서 2등 수상을 했는데요. 그걸 입시에 냈는지 안 냈는지 물어봐 주시고요.
윤석열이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할 때 이원석은 이미 이영렬한테 70만 원 돈봉투를 받은 적이 있는데 이원석 씨나 한동훈 씨는 윤석열이 준 특활비를 불법 부당하게 사용한 돈봉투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반드시 물어봐 주십시오. 민주당의 돈봉투 사건에서 얼마나 그거를 일삼았습니까? 그럼 본인들은 국민 혈세를 악용해서 아예 돈봉투를 살포하고 받았는데 많은 검사들이 한동훈 검사, 이원석 검사 받았는지 기자님들이 좀 제발 좀 물어봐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고 제가 오늘 11시 반에 고속도로 국정농단 국정조사 촉구한 농성에 돌입합니다. 의원님들하고 시민단체들이요. 그래서 제가 따로 옆에서 브리핑은 안 하고 오늘 기자회견에서 공식 마치겠습니다. 예, 다소 길어진 점 양해 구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